목동동 학원 상가 임대 강의실 구성 가능한 최상시설 매물. 안녕하세요. 파주운정 목동동 일대를 중심으로 상가 임대를 중개하고 있는 더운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파주운정 목동동 구백삼십오 이 상가로 현재 학원시설이 잘 갖춰진 상태의 매물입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시설 상태가 좋아 학원 업종 바로 운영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상가입니다. 매물 위치 및 외관. 해당 상가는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일반 상가 건물 내 상가로 주변에 대규모 주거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생활 인구와 학생 수요가 꾸준한 상권으로 학원 교육 관련 업종 운영에 유리한 입지입니다. 매물 기본 정보. 소재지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 건축물 용도 학원. 상가 종류 일반 상가. 층수 삼 층 지상 팔 층. 전용 면적 약 백오십칠 점 칠칠 이백사십팔 평. 입주 가능일 즉시 입주. 임대 조건. 보증금 이천만 원. 월세 이백오십만 원. 권리금 별도 협의. 동일 면적 대비 조건이 안정적인 편으로 시설을 갖춘 학원 상가를 찾으시는 분들께 메리트 있는 조건입니다. 내부 구조. 현재 내부는 강의실 네 개 이상 구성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전반적인 시설 컨디션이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기존 학원 운영에 맞춰 구성된 구조로 추가 공사 부담을 줄이고 바로 운영을 검토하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상권 및 이용 여건. 대단지 아파트 및 주거 밀집지역. 학생 수요 및 학부모 유동 꾸준. 학원 교육시설 선호도 높은 상권. 특히 목동동 산내마을 인근은 학원 업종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지역입니다. 주차 및 공용시설. 건물 내 총 주차 가능 대수 육십 대. 엘리베이터 완비. 공용시설 관리 상태 양호. 학생 및 학부모 방문 시 기본적인 주차 및 이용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기존 학원 시설을 활용해 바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 중대형 평형 학원 상가를 찾고 계신 분, 목동동 운정 학군 상권 내 입지를 중요하게 보시는 분. 임대 조건은 렌트프리, 공사기간 등 상황에 따라 협의 가능합니다. 상담 안내. 전화 상담 후 현장 안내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전화 공삼일 구사일 오오구구, 휴대전화 공일공 칠육육오 팔구팔구. 상가 전문대표 공인중개사 정승필이 직접 상담 및 현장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중개사무소 정보. 상호명 더운정부동산. 대표자 정승필. 중개사무소 등록번호 사일사팔공 이공이공 공공일팔구. 소재지 경기도 파주시 경희로 천사십이 더진빌딩.
연락처 공삼일 구사일 오오구구 공일공 칠육육오 팔구팔구. 본 게시물은 공인중개사가 직접 중개하는 실제 매물 정보입니다.